넉 달여 앞으로 다가온 2025 경주 APEC 정상회의 준비 작업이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만찬장과 미디어센터를 비롯해 주요 인프라 완공 시기가 9월 중순으로 보름가량 앞당겨지고 부족한 숙박시설은 포항 지역 활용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정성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주 화백 컨벤션센터 야외 전시장에 조성 중인 미디어센터 공정률은 20% 수준입니다. 국립경주박물관과 경주엑스포공원 내 조성되는 만찬장과 전시장 공정률도 각각 5%와 15%에 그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APEC 준비지원단은 이 같은 주요 인프라 완공 목표를 9월 중순으로 당초보다 보름 정도 앞당겼습니다. 10월 말 본행사를 앞두고 충분한 점검 기간을 확보해 차질 없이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필요시 휴일 시공 등을 통해서라도 당초 계획보다 앞당겨 9월 중에 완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숙박시설은 하루 최대 방문객 7천여 명을 예상하고 경주시내 특급 호텔을 비롯해 16,000여 개의 객실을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각국 정상과 국빈급 글로벌 CEO를 위한 최고급 객실 35곳은 리모델링이 한창인데 이르면 다음 달 말까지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행사 기간 함께 열리는 CEO 서밋 최고 경영자 회의에 대비해 숙박시설이 부족하면 포항 지역 호텔이나 크루즈 활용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경주 중심으로 숙박시설을 다 활용을 하고 포항까지 거기에 크루즈를 이야기하는 부분은 지원 인력 중심으로 해서 숙소가 부족했을 때 대비해서 검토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국내 주요 공항이나 역과 연계한 교통수송 대책도 마련됐고 국내 24개 병원과 응급 의료 대응 체계도 구축했습니다. 넉 달여 앞으로 다가온 경주 APEC 준비 작업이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TBC 정성욱입니다.